나머지 정리와 인수분해 1번입니다. 1번. 일단 이렇게 미정계수 풀이를 하는 건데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하는 방법은 수치대입법하고 그 다음에 계수비교법하고 두 가지가 있지. 그럼 여기에서 수치대입법을 해도 되고, 뭐 전개해서 이렇게 전개를 해서 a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x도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2x도 있고, 마이너스 6도 있고, 이거를 이제 비교하는 거야. 비교하면 a는 2가 되고, a가 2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4네. 그럼 b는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c가 얘랑 같아지니까 c는 6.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고, 어느 게 좋다 나쁘다는 없어. 이건 또 실제로 보면 눈으로 보면 바로 보이는 거야. 눈으로 보면 여기 최고차항이 2이기 때문에 a는 2 바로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a가 2라고 생각, a는 2라고 답을 쓰고, 그리고 이거 전개해서 전개하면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이니까 b하고 c값 이렇게 찾아도 돼. 반면에 지금 인수분해꼴로 나와 있는 경우에는 수치대입법이 더 좋은 거야. 그러니까 하기가 좀 편한 거야. 그러니까 수치대입법을 할 때는 일반적으로 여기 0이 되는 숫자들을 대입하는 게 좋아. 그래서 x에다 0을 먼저 집어넣었더니 0을 집어넣으면 왼쪽은 위에는 3이 돼야 되고, 이쪽은 0 집어넣으면 여기도 0, 여기도 0이니까 여기만 남겠지. 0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네. 그럼 c는 마이너스 3. 다음에 여기가 0이 되니까 x에다 마이너스 1을 또 대입할 거야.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면 여기는 2, 마이너스 3 플러스 3이니까 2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여기가 0, 여긴 마이너스 1, 여기는 마이너스니까 2b 이렇게 되겠다. 그지? 곱하는 거니까 플러스 2가 돼야 돼. 여기는 0이니까 필요가 없고. 그러면 b는 1이란 얘기. 끝으로 이제 x에다 2를 대입하면, x에다 2를 대입하면 1 대입하면 2 더하기 3 더하기 3, 8. 1 대입하면 1, 1 대입하면 2, 곱하면 2니까 2a, 그리고 1 대입하면 여기가 싹 다 0이 되는 거야. 여기가 0이고 여기가 0이니까. 그럼 a는 4. 이렇게 수치대입법이나 계수비교법으로 문제를 풀면 돼. 다음에 2번. 자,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은 x-1로 이게 나머지 정리, 그지? 나머지 x-알파로 나눈 나머지는 f-알파를 구하라는 얘기. 그럼 얘는 f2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2를 대입하면 돼. 2를 대입하면 2-1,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니까 3이 정답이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으라는 얘기지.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분의 1인데 2를 곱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4분의 1이니까 얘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얘 때문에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3 이렇게. 근데 얘가 계산하면 2분의 1이니까 얘 마이너스니까 얘가 사라지겠네. 그래서 얘도 정답은 3 이렇게. 3번.
자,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F2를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니까 X에다, 아, 여기 P구나. P에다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0이 된다는 얘기. 그럼 2다 2 집어넣으면 8 빼기 4. 그 다음에 2a 마이너스 2가 0입니다. 이 소리인 거지. 따라서 2a는 얘가 마이너스 6 플러스 8 넘어가면 2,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해결이 됩니다. 이 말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X 빼기 2로 나누어 떨어진다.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사라진다는 얘기, 0 된다는 얘기. 다음에 4번은 지금 이 문제는 다 곱셈 공식으로 하는 거니까 곱셈 공식 몇 번인지만 떠오르면 돼. 얘는 일단 5번 공식인데 앞에는 x의 제곱, 가운데는 2y의 제곱, 끝에는 3z의 제곱. 선생님이 부호를 쓰지 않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스마일 이렇게 스마일 이렇게 할 건데 여기 부호가 뭐 플러스도 제곱하면 4고 마이너스 제곱하면 4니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결정되지 않아서 그래. 근데 얘랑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xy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여야 된다는 얘기. 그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가 돼야 플러스가 되겠지. 그럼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 맞지? 두 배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5번 공식만 보이면 돼. 얘는 이제 6번 공식. 앞에는 몇의 세제곱? 3a의 세제곱, 뒤에는 b의 세제곱. 이것도 하고 난 다음에 가운데 얘가 맞는지 확인은 해야 돼. 가운데, 그러니까 아닌데 여기 뭐 숫자 아무것도 없는데 앞에만 이렇게 있다고 해서 막 쓰면 안 돼. 여기 3, 얘 전개해 보는 거지 잠깐. 앞에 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 하나 하면 27 되는 거 맞네. 3, 앞에 있는 게 한 번 전개하면 뒤에 있는 게 두 개, b제곱, 얘는 9, 얘도 맞네. 3번도 맞는 얘기. 다음, 2번도 맞는 얘기. 3번은 7번 공식, 얘가 2a의 세제곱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얘는 1도 1의 세제곱 얘기하는 거고. 그럼 a 더하기 b, 2a 플러스 1, 그 다음에 a 제곱, 앞에 제곱, 곱한 거 부호 바꿔서 뒤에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다음에 얘도 똑같은 얘기. 얘는 4x의 세제곱이고 전체에, 얘는 5y 전체의 세제곱이니까 마찬가지 7번 공식으로 앞에 거랑 뒤에 거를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앞에 제곱 곱한 거 부호 바꿔서 20xy, 뒤에 제곱 25y제곱 이렇게 쓰면 답이 됩니다. 어쨌든 인수분해 공식을 다 잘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5번으로 넘어갑니다. 5번. 자, 미정계수 풀이 할 건데 할 때 보면 물론 여러 가지 방법, 이 전개해서 ABC 구해도 돼. 정 안 되면 0 대입하면 뭐 이렇게 해서 어쨌든 0 대입하고 마이너스 1 대입하고 그 다음에 3개니까 3개만 대입하면 돼. 0도 대입해보고 0 대입하면 3, 0 대입하면 1, 0 대입하면 A, 0 대입하면 B 더하기 C. 첫 번째 식. 다음에 마이너스 1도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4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플러스 3.
그럼 얘가 7이고 6이니까 1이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여기 0, 여기 0, 여기 0, C만 남네. 아, C가 1 하나 일단 해결됐네. 그 다음에 또 2를 대입하면 1, 얘 다 플러스니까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를 하면 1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3이니까 얼마야? 13인가? 13이고 2를 대입하면 얘는 8이고 2를 대입하면 4a, 그 다음에 2를 대입하면 2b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a, b, c 값을 찾아도 돼. C가 1이니까 a 더하기 b가 2, 여기가 1이니까 넘어가면 1이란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가 1이니까 넘어가면 12, 8도 넘어가면 4, 4a 더하기 2b가 4니까 다시 2로 나누면 2a 더하기 b가 2라는 얘기, 이렇게. 그래서 연립방정식으로 나머지 값을 찾으면 돼. 빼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1이고 b는 0이라는 얘기네. C까지 해서 이렇게 답을 다 찾았어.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 근데 이 문제는 특이하게도 뭐 할 수 있냐 하면 이렇게 이거는 x 플러스 1로 세 번 나누는 거예요. 조립제법 세 번 하는 문제. 이거 풀이 기억하고 있으면 되게 간단하게 끝나. 봐봐. 1, 4, 5, 3. 마이너스 1로 나누면 1, 1, 마이너스 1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그 다음에 곱하고 더하면 이게 첫 번째 C값. 한 번 더 조립제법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면 x 플러스 1을 하나씩 지우고 다시 조립제법 한다는 얘기야. 그 다음 나머지는 이제 그 다음 나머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럼 첫 번째 떨어지고 떨어지고 마이너스 2, 얘가 b. 아까 b가 0이었는데? 뭐 잘못했지? 얘가 플러스 2구나. 얘가 플러스 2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여기가 0. B가 0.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마이너스 1로 하면 1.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는 1. 따라서 A는 1. 이렇게 답이 됩니다. 이렇게. 다음 6번. 자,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와 이건 x에다 얼마를 집어넣으라는 얘기? 2를 집어넣으라는 얘기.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3을 집어넣는 얘가 서로 같다. 그럼 2를 집어넣으면 되지. 2를 집어넣으면 16, 2를 집어넣으면 4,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플러스 4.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가 14, 그치? 4a 플러스 14가 되겠네. 다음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54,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9a, 그 다음에 플러스 9, 플러스 4 이렇게. 얘가 그러면 40, 마이너스 41인가? 그러니까 4가 마이너스 50이니까 마이너스 41. 9a 플러스 9a 마이너스 41. 얘랑 얘랑 서로 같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5a, 넘어가면 마이너스 55. 따라서 a는 플러스 11이 정답이 돼요. 이렇게. 다음 7번.
자, 일단 나머지가 나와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모르면 검산식을 써야 돼. 첫 번째 검산식은 px를 x제곱 빼기 1로 나누면 얘한테 해당하는 몫이 있을 테고, 나머지가 1차식 이하가 되는, 나머지도 이렇게 나와 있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일단 이렇게 쓰고 나면 잠깐 뭐 짚고 넘어가는 게 좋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한글이 있기 때문에 얘를 없애면 플러스 마이너스 1을 한번 대입하라는 얘기거든. 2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0이니까 5라는 얘기고, 다시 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도 여기가 0이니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얘는 1이라는 얘기야. 여기 첫 번째 줄 여기까지는 이렇게 빨간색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 거야. 다음 중간 부분은 똑같이 px를 이번엔 뭐로 나눌 거냐면 x제곱 빼기 4로 나눌 거지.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또 다른 몫이 있을 테고, 여기에 해당하는 나머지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입니다. 나와 있지. 그럼 똑같은 상황이야. 뭘 해야 돼? x에다가 2랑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야 돼. 그럼 2를 집어넣으면 어차피 여기는 사라지고 2를 집어넣으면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여기까지가 0이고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8. 이렇게 두 가지가 총 네 가지의 관계식을 찾아낸 거야. 끝으로 이제 맨 마지막은 얘를 할 건데 px를 얘 곱하기 몫 할 건데 어차피 여기 앞을 0으로 만들 거니까 얘를 인수분해해서 쓰는 게 좋아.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이렇게. 그리고 이때 나머지를 구할 거니까 나머지는 몇 차식이 돼야 돼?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1차식이 돼야 돼. 여기 ax 더하기 b 이렇게 쓸 거야. 자, 그럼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 거는 여기를 0으로 만드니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야 되겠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아니니까 여기까지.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b만 남을 텐데 마이너스 1이 여기 1이라고 답이 나와 있네. p 마이너스 1. 그 다음 뭐 집어넣으면 2 집어넣어야 돼. 2 집어넣으면 여기까지가 0이고 2a 플러스 b 이렇게 될 텐데 p도 이미 우리 여기서 구해놨거든. 얘는 4라고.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빼버리면 마이너스 3a가 마이너스 3 따라서 a는 1, b는 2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x 플러스 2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음에 8번. 자, 자꾸 얘기하지만 내가 해결해야 되는 문자가 두 개니까 식이 두 개가 있어야 돼. 근데 여기 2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지는데 직접 나눠도 되긴 하는데 그게 아니고 나누어 떨어진다는 인수를 얘기하는 거야. 얘 인수분해하면 px가 얘로 나눴더니 px 이거 써야 되는데 그냥 귀찮아서 여기만 px라고만 쓴 거야. 얘는 인수분해하면 x 빼기 1, x 빼기 2 그리고 몫 이렇게 해서 나머지가 없어야 된대. 무슨 말이야? 2를 집어넣어도 0, 2를 집어넣어도 0이라는 얘기야. p1도 0이고 p2도 0이고 2를 집어넣으면 2 더하기 a 플러스 b 마이너스 4가 0이라는 얘기. 2를 집어넣으면 16 플러스 4a 플러스 2b 빼기 4도 0이란 얘기. 첫 번째 줄은 a 플러스 b가 2라는 얘기고요. 여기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10인데 마이너스 12인데 나누기 2 해버리면 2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6이라는 얘기네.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풉니다. 빼버리면 마이너스 a가 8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8, b는 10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 다음 9번.